인천광역시 미추홀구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일 토요일 십오 시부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인천향교 교궁에서 제팔 회 미추홀구 전통 성년례를 미추홀구 관내외 인사분들을 모신 가운데 삼십육 명의 남녀 학생들이 전통 성년례 행사를 하였습니다.
성년례는 관혼상제의 사례 중 첫 번째 통과의례로 남자는 상투를 틀어 갓을 씌우는 갈례, 여자는 쪽을 짚고 비녀를 꽂는 계례라고 합니다. 성년례 참뜻은 겉모양을 바꾸는 데 있지 않고 성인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일깨워주는 데 있습니다. 남자는 머리를 올려 상투를 틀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어린 마음을 다스리고 어른스러워질 것을 당부하며 어른의 평상복을 입히는 시가례, 어른의 외출복을 입히고 모자를 씌운 다음 모든 언동을 어른답게 할 것을 당부하는 재가례, 머리에 유건을 씌운 다음 어른으로서 책무를 다할 것을 당부하며 어른의 예복을 입히는 상가례 의식을 하고, 여자는 머리를 올려 쪽을 찌고 비녀를 꽂고 쪽두리에 화관을 씌워 어른의 옷을 입힌 다음 어른스러워지기를 당부하는 축사를 해주는 단가례 의식입니다. 이어서 술을 내려주는 초례의식과 이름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항시 부를 수 있는 자를 지어주는 명자례, 성년선서와 성년선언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팔 회 성년의 날 관계례를 거행하겠습니다. 주인, 주부, 관빈과 계빈, 제집사 이하 모든 참석자는 옷을 갖추어 입고 정한 자리에 서십시오. 관빈과 계빈은 문 안으로 들어와 동향에 서시고 찬자와 시자는 따르십시오. 주인, 주부, 관빈과 계빈은 서로 손짓으로 먼저 오르기를 권하고 한번 하향하십시오. 주인, 주부는 먼저 관세에 가서 손을 씻고 자리에 올라 각자의 위치로 가서 서십시오. 관자, 계자는 방문 밖 자리로 나와 남향에 서십시오. 규칙대로 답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공수 배, 배, 호.
평시 시가례를 시작하겠습니다. 계좌의 집사는 계좌의 머리를 비껴 쪽을 지어주십시오. 관자의 집사는 관자의 복권을 벗기고 머리에 빗질을 한 후 상투를 틀어주고 성인식을 하면서 여자아이는 쪽을 지어 어른의 머리 모양으로 바꾸게 됩니다. 어른으로서의 의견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성인의 관을 씌워주노니 그대는 버린 생각을 버리고 성인 도리를 따르며 덕을 성취하여 건강하게 오래 살고 큰 복을 받을지어다.
관자 계좌는 모두 부복하여 삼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받들겠습니다.
평신 관자와 계좌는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 초가의 의복인 어른의 질복을 입고 나와 주십시오. 는 자리로 나와 남향에 서 주십시오. 집사는 관빈과 관빈께서는 재가의 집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재가 축사.
좋은
좋은 달 좋은 때에
거둔 내 관을 씌우나
위험 있게 행동을 삼가하고 너의 덕을 맑게 하여 오래도록 살아라.
관자 계좌는 모두 부복하여 삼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대답하겠습니다.
삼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관자의 집사는 반을 들고 나와 관자의 뒤에 꿇어 앉아 복권을 벗겨주십시오. 단하의 관자도 복권을 벗겨주십시오. 관빈께서는 관자에게 갓을 씌워주십시오. 관자의 집사는 관빈을 도와 갓의 끈을 묶어주십시오. 단하의 관자에게도 갓을 씌워주십시오. 찬자와 집사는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관자와 계좌는 방으로 들어가 재가의 복을 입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계좌도 꿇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뚜리를 들고 각각 관빈과 계빈 옆에 서십시오. 단하의 관빈께서는 유건을, 계빈께서는 족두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빈께서 상가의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삼가 축사. 좋은 해 좋은 달에 모두 그대에게 관리의 복을
입혔으니
형제가 함께 화목하고 큰 덕을 이루길
오래 살고 하늘의 경사스러움을 받을지어다.
삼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바로 관자의 집사는 반을 들고 나와 관자의 갓을 벗겨주십시오. 단하에서도 관자의 갓을 벗겨주십시오.
관자 계좌의 집사는 관빈과 계빈을 도와 복두와 족두리를 씌워주십시오. 관빈과 계빈, 창자와 집사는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관자와 계좌의 잔에 술을 따라주십시오. 다나 집사님도 술 따라주세요. 술을 관자와 계좌에게 내려주시겠습니다. 다나에서도 함께 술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관빈과 계빈은 우집사에게, 그리고 우집사는 관자와 계좌에게 잔을 건네주십시오. 완성된 인격체로서 덕을 이룰 것임을 하늘과 땅에 맹세하는 의미에서 잔을 높이 올렸다가 세 번에 나누어 모사그릇에 조금씩 붓는 의식을 하겠습니다. 이 의식을 제주라고 합니다. 제주! 관자는 동쪽으로, 계좌는 서쪽으로 향하여 돌아와 앉으십시오.
동쪽으로. 동쪽. 그냥 그렇게 앉아.
운복! 절은 빈께 드리는 절입니다. 배 배 흥 평시.
맛있는 술이 이미 맑고 향기로우니
이 술을 감사히 받아 하늘과 땅에 제주하여 서로움을 구하도록 하고 하늘의 아름다운 덕을 이어받아 누리며
길이 오늘을 잊지 말도록 하여라.
관자와 계좌는 모두 부복하여 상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대답하겠습니다. 관자 계좌 모두 부복
을 받들겠습니다.
평신 찬 이로써 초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명절의 순서입니다. 이제 어른이 되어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으므로 이름 대신 부르는 자와 당호를 지어주는 의식입니다. 관빈과 계빈은 자리로 나와 동향에 서십시오. 관자는 관빈 앞에, 계좌는 계빈 앞에 서쪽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관빈께서는 관자에게 자를 내려주시고 계빈은 계좌에게 당호를 내려주시겠습니다. 관자께서는 자를 내려주십시오.
너의 호는 인자 산자이니라.
너의 호는 폐와 월이라 하노라.
너의 호는 무자 예자이니라.
너의 호는 옥자 숫자이니라.
가르침을 받겠습니다. 라고
힘이 나오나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동, 배,
자에 대한 축사. 관리의 의식이 나라를 갖추었으니 좋은 날 좋은 날에 너의 자를 알려주노니 이 자는 크게 이름이라. 준수한 선비에 마땅히 크게 복을 받고 영원토록 보존할지어다.
성년 선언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년선언, 그대는 이제 성년이 되었다. 자손으로서 도리를 다하고
다음과 같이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첫째, 제게 주어진 크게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 일 성년 박상범.
관례는 참으로 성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물러가기를 청하오니 허락해 주십시오.
대 흥 형신. 이제 절차에 따라 예식을 갖추었으므로 답배나 맞절을 해야 되는데 다 했으니까요. 한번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행사를 주관해 주신 이진성 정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오늘 이 시간부터 성년이 되었으며 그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이 시간부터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행동이나 모든 언어 말씨나 이런 사항들을 어렸을 때 성년이 되기 전에 그런 행동은 전부 버리시고 어른이 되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시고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삶을 좀 더 뜻있게 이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년례를 함으로써 정식으로 성년이 어른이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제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고 항상 의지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인지하고 앞으로는 생각, 생각과 말 그리고 행동까지도 모두 조심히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들과 보낼 수 있어서 좋았고 이런 풍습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전통 성년의 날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성년이 된 것에 이제 뭐 긍지를 가지고 바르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